결혼 20주년. 누군가는 호화로운 파티를, 누군가는 조용한 여행을 꿈꾸는 그날, 한가인은 조금 달랐습니다. 스몰 웨딩 다시 할까? 애들과 사진 찍을까? 이런저런 계획도 세워봤지만 결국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들과 저녁을 먹자고 했어요. 가족은 잠시 제쳐두고 20년을 함께해온 스태프들과 소박한 자축 파티를 열었어요. 한가인이 가장 좋아하는 사람들이라 부른 그들이 테이블 너머 웃고 있었죠. 서로 농담도 하고 웃으며 시간을 보내던 그 자리, 작은 미담들이 하나둘 피어났어요. 헤어 스타일리스트는 말했죠. 기립성 저혈압 얘기 듣고 나도 병원 가서 진단받고 새 인생 살고 있어요. 가족 모두가 한가인을 생명의 은인이라 불러요. 한가인은 조용히 대답했어요. 나랑 너무 비슷해서 그냥 병원 데려갔어요. 연정훈 오빠가 병원 예약까지 해줬고요. 그러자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어요. 그때 퇴사를 고민하고 있었어요. 힘든 상황을 언니가 묻고 또 묻더니 헤어지고 나서 제 통장으로 2억 여 원을 보내줬어요. 이야기를 꺼내며 눈시울을 붉히는 그 앞에서 한가인은 되려 미안한 듯 말했죠. 우리가 웃으며 말하지만 정말 눈물나기 힘든 시절이었어요. 한가인의 말 한마디에 그들의 20년이 한 장면처럼 스쳐갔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 지치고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마다 누군가는 서로의 옆을 지켰어요. 이젠 연예인과 스태프가 아닌 서로의 삶을 이해하고 감싸주는 가족보다 더 가까운 사이가 된 거죠. 2천만 원이라는 숫자는 놀라웠지만 그보다 더 깊었던 건 그 마음이었어요. 혹시 돈 때문에 퇴사를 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생각해준 그 마음. 카메라 밖 조용히 사람을 보듬고 품어준 한가인의 진짜 얼굴. 그 진심은 영상보다 더 오래 사람들의 마음에 남았습니다. 우린 이제 그냥 사람과 사람이야. 내가 너라면 나라도 그랬을 거야.